영천시가 내년 8월 4일까지 추진되는 부동산 특별조치법 과징금 부과 시행과 관련해 시민 불편 해소를 위한 홍보에 적극 나섰습니다. 시는 22일 한의마을 세미나실에서 지역 법무사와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간담회를 열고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특별조치법에 대한 안내사항을 설명했습니다. 부동산 특별조치법에 따라 2020년 8월부터 부동산 확인서 발급 후 등기가 완료된 건에 대해서 장기 미등기 대상자에게는 과징금이 부과되고 있으며, 영천시는 현재까지 8건에 대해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
부동산 특별조치법이 2020년 8월부터 내년 8월까지 2년 동안 시행을 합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는 이 기간을 놓치지 않고 서둘러서 특별법에 의한 부동산 소유권 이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따른 과징금 부과가 있는데요. 과징금은 매매, 증여, 교환 등에만 부과되고 상속에 의한 것은 부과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특별법 이전 시에 과징금 부담은 갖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이전 특별조치법 시행 시에는 장기 미등기자에 대한 벌칙이 배제됐지만 2020년 특별조치법은 다른 배제 법률이 없어 과징금이 전국적으로 일괄 부과되고 있습니다.